거의 한 5m 이렇게 뿌리가 퍼져 있었던 겁니다. 나무 한 그루가. 자, 이런 뿌리를 써요. 아, 언제 다 신나. <laughs> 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 오가피 농장이죠. 그래서 마침 제가 이제 시기가 오가피 뿌리를 할 시기입니다. 오가피 뿌리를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걸 한번 영상에 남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가피를 어떻게 하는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이쪽이 이제 제 이제 좀 오래된 밭이에요. 오가피 밭이고 정리를 하면서 이제 뿌리를 하는 거예요. 일단 오가피는 보통 저희는 이제 나무를 거의 한 15년생 이상 요런 나무들을 써요. 그러니까 뿌리가 이제 상대적으로 크죠. 그래서 이거는 뿌리는 손으로 캐는 게 아니고 지금 저기 자, 요 놈으로 제가 직접 뿌리를 캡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뿌리를 캐 놨는데 보여드리려고요. 자, 보시죠. 자, 지금 오가피 뿌리를 이렇게 세워 놓은 거예요. 땅속에 뽑아 가지고 이렇게 세워 놓은 건데, 자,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시죠? 자, 오가피 뿌리가 이만했습니다. 자, 이만했습니다. 이거 사람 손으로 못 캐는 거 맞아요. 이거 못 캡니다, 이거 사실. 그래서 장비로 이렇게 뽑아내게 되는데, 제가 이거 어떻게 캐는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뿌리를 보면, 자, 보시면은 이 밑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20년 이상 된 거예요. 여기를 몇 번 이렇게 쳐버리면은 위에 이제 새 가지들이 이렇게 올라오긴 하지만 밑에 뿌리는 어마어마하죠. 원래 큰 나무였던 겁니다. 밑둥이 지금 이만해요. 여기 조금 큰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사실 그렇게 큰 나무는 아닙니다. 이것도 밑에를 보시면은, 자, 여기 몇 번 자른 거예요. 자, 이거 한 반틈 되는 오가피 나무인데 반이 뜯겨져 나간 거고, 이제 캐다 보니까. 그래서 이 뿌리들을 쓰는 겁니다. 뿌리들을 싹 잘라 가지고 이제 가져가서 요걸 세척을 한번 하죠. 그래서 흙을 씻어낸 다음에 물기를 살짝 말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잘게 썰어서 건조를 시킵니다. 그렇게 하면 제가 이제 오가피 달이는 데 쓰는 원료가 되는 이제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나무 한 주입니다. 한 주. 이게 계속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는 잔가지들로 보이지만 사실 밑에 이 뿌리는 엄청나게 뻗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이제 파 뒤집을 순 없고 적당한 넓이에서 이렇게 캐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뿌리를 모아 놓죠. 이렇게 싹 해가지고 묶어서 싹 세척을 합니다. 세척을 해서 절단을 해가지고 건조를 시키는 거죠. 지금 이거 오가피 나무 뿌리의 일부분인데 크죠? 이게 한 4분의 1에서 5분의 1 쪽 그렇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굵기 보면은 거의 뭐 제 손목보다도 굵어요. 이렇게 제 손목보다도 굵죠, 굵기 보면. 자, 이게 바로 제대로 자란 오가피 나무 뿌리입니다. 나머지 쪽은 요쪽, 예, 요쪽 요렇게, 요쪽에 뿌리 요렇게 있고, 하여튼 또 어느 쪽이야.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만해요 오가피 나무 뿌리가. 자, 이렇게 큽니다. 오, 크죠? 이게 아주 제대로 된 오가피 뿌리. 이런 걸 써야 좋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캐놓은 것들, 요것들도 싹 이제 추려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꾸 기온이 떨어져서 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작업을 하고 내일 마무리를 지면은 세척 작업을 내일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척 끝나면 절단해서 건조, 그걸 가지고 이제 뿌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나머지 이제 가지는 이미 먼저 해 놨고요. 이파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월, 7월 요때 해가지고 다 싹 건조를 시켜 놨죠. 그리고 열매는 11월 달 요때 싹 따놔서 또 건조를 시켜 놨고, 요런 원료들을 가지고 그 오가피 뿌리, 가지, 이파리, 열매 요 네 가지 통째를 가지고 이제 달여내는 겁니다. 뭐 대추, 감초 이런 거 안 들어가고 오가피만 가지고 달여요. 이렇게 해서 제 오가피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뿌리하는 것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자, 내년까지 쓸 오가피 뿌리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보통 이런 사이즈들이 많고 이런 사이즈들도 굵어요. 예, 직경 한 2cm 좀 넘죠. 그리고 이제 큰 애들은 또 이렇게 있고 엄청 크죠? 예, 이거 뭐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까지 하면은 2m쯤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나무 중앙서부터 한쪽 길이가 2m니까 총 이제 나무가 뿌리 뻗은 게 4m 이상 뿌리가 뻗은 거였고, 예, 캐다 보니까 완벽하게 끝까지 다 못 캐지죠. 거의 한 5m 이렇게 뿌리가 퍼져 있었던 겁니다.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두껍고 이제 오래된 것들은. 자, 이런 뿌리를 써요. 자, 이제 그럼 요거를 세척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세척하고 이제 햇빛에 물기 살짝 말린 다음에 이제 절단해서 말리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다 씻나? <laughs>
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